삼십일, 삼십이 조 목사, 장로, 집사, 교회의 질서와 권징은 백구십팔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서와 권징에 대하여 질서 유지의 결과들. 교회 안에서 질서를 유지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우리가 복음의 약속을 믿는다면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열린다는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 나라는 모든 그리고 각 신자들에게 열립니다. 모든이라는 단어는 전체 교회를 가리키며 각이라는 단어는 각 사람을 개별적으로 가리킵니다. 연약한 믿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힘겨워하고 염려합니다. 그들은 이 은혜가 나를 위한 것일까? 어떻게 알 수 있다는 말인가? 라는 질문을 자주 합니다. 여러 가지 답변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한 가지만 여기서 시험해 보십시오. 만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여러분의 소원이라면, 만일 주님과 더 가까이 걷는 것을 여러분의 마음이 갈망한다면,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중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은 주님께서는 한 번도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을 거절하신 적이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이렇듯 이것은 간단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혼동될 수도 있고 불안하고 두려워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감히 소원하는 것보다 더 여러분에게 주고 싶어 하십니다. 자신의 영원한 행복에 대해 자주 불안해하고 더 나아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따뜻한 영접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자녀여, 들어오십시오. 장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 장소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러한 확신은 교회 내에, 내에 선한 질서가 지켜질 때에 긍정적인 결과입니다.
부정적 결과에 대해서는 이미 언급했습니다. 참된 설교는 불신자들에게 하늘나라를 닫아버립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주목하십시오. 믿지 않는 세상은 무지 속에서 멸망한 것이지만 불순종하는 사람들의 문은 설교가 닫습니다. 이는 교회에 나와 설교를 들은 사람들 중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문이 닫힐 것이라는 뜻입니다. 더 길게 설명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우리 자신의 마음을 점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가장 중요한 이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다시 묻지만 그리스도에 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에서 완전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은 죄와 은혜입니다. 왜 악한 자들이 거부됩니까? 그들의 약함 때문입니까? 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악해서입니까? 그들은 죄를 씻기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소홀히 여겼기 때문에 쫓겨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쫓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어달라고 간구해 본 적이 있습니까? 간구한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은혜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간구에 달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이 명제에 대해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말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요. 찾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발견할 것이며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어떻게 이보다 더 분명할 수 있겠습니까? 구하면 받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벨직 신앙고백서 삼십일 조, 삼십이 조가 교회의 직분에 대해 특히 권징과 선한 질서에 대해 다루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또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살펴봄으로써 교회 권징이라는 주제에 대해 논했습니다.
이 내용들이 다 메마르고 지루한 주제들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다 복음의 현실성을 증명하는 주제들입니다. 또한 설교의 결과를 눈으로 볼 수 있게 되는 영역입니다. 복음 설교는 항상 믿음의 반응을 요구합니다. 이 복음을 믿습니까? 만일 믿고 있다면 여러분은 복이 있습니다. 하늘나라가 여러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